자, 오늘은 제가 오른팔이 지금 사망한 상태인데도 그래도 또 한번 그 다른 분들 따라가서 좀 낚시 좀 하는 거 구경도 하고 몇 가지 테스트 해볼 게 있어서 좀 오늘은 파주의 문화낚시터에 왔습니다. 이야, 이거 무슨 <laughs> 뭐야, 이게 장대를 붕어 낚싯대처럼 계속 넣었다 뺐다 해야 돼. 고기가 계속 올라와요. 이야, 진짜 잘 잡힌다. 예. 팔 빠지겠어요, 팔 빠지겠어. 응? 붕어 잡듯이 계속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자, 오늘 이제 오셨던 분들 중에 오늘 저는 이류낚시님하고 이제 우리 팀들 쫓아서 왔는데 여기 와보니까 많아요. 자, 이렇게 세 분 지금 하고 계시죠? 오른쪽부터 우리 이류낚시님, 그 다음에 서울 성북님, 그 다음에 미친붕어님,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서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자루트님, 이름을 최근에 이름을 바꾸셨는데 자루트님 좀 식사 나가셨고, 뭐 우리 일토피싱에 계신 분들을 여러 분 만났습니다. 그리고 뭐 대충 뭐 얘기하니까 서로들 다 알긴 다 아세요. 눈팅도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. 여기 이제 내일 아침에 또 올리라고 하시는 분이 댓글로 뭐 문화낚시터는 안 오나요? 해가지고 제가 이제 겸사겸사 또 이렇게 온 것도 있는데, 그분은 이제 새벽 한 6시? 이 정도 오신답니다. 그래서 오시면 아마 저희 그 화룡도 몬스터 한번 경험해 보실 것 같고, 지금은 이제 거기 같은 팀이셨던 분들이 먼저 계시길래 여기 지금 12m 만들어서 써보고 계십니다. 예. 자, 어차피 이건 저희가 지금 테스트가 다 끝났죠. 예. 이분들 이제 하시는 얘기가 똑같아요. 우리 고수들이 하는 얘기가 제압력 좋다, 휘임새 좋다, 근데 좀 무겁다, 앞쏠림이 있다. 그렇죠. 이게 30톤 카본이 이제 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이제 태생적 한계가 있다. 그래도 이 정도 휘임새의 가격이면 뭐 완전 thank you죠. 예. 뭐 제가 만들어 놓고 thank you라니까 좀 그런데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시라고 지금 한번 이제 두 분께 나눠드렸어요. 우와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세상에 내 말하고 있는 몇 번을 올리는 거야. 야, 이거 문화낚시터 최고인데. 야, 휘임새 좋다. 자, 휘임새 좋죠, 휘임새 좋죠. 쫙 빠져있죠, 지금. 그렇지, 그렇지. 제가 지금 부러뜨려도 된다 그랬어요. 부러뜨려도 된다고. 막 제끼고 있어, 막 제끼고 있어. 좀 커 보이는데? 묵직하게 딸려오네. 5자면은 바바바박 올 텐데, 5자가 넘네. 오우, 크다.
덩어리가 좀.
그죠? 좀 큰 거죠, 이거?
예.
그러니까, 묵직하게 따라오더라고. 이야, 좋다. 어? 한 55?
몇일까요, 이 정도면?
5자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.
5자밖에 안 될까요? 5자면은 쭉 그냥 물수제비인데?
근데 빵 얘네 자체가 힘 자체가 세서.
빵이 되게 좋아. 네, 빵이 좋아요. 네, 야, 좋다. 자, 아무튼 여기 <laughs> 테스트할 거 있으면 여기로도 와야 되겠다. 예. 뭐, 씨, 그냥 바쁘다니까요. 팔 빠지겠어, 지금 여기. 장대 들고서 세상에 붕어 낚시처럼 막 계속 올렸다 내렸다 하고 앉았으니. 여기 또 왔다, 여기. 여기 두 분이 팀이신데, 또올림님하고 팀이신데, 엄청 잘 잡으세요. 자, 오늘 저는 어쨌든 여기서 뭐 이거저거 좀 테스트 하면서 낚시 좀 천천히 하다가, 팔이 아파서 천천히 하다가, 내일 아침까지 이따가 할 예정입니다.